보통 사람을 위한 보통 방송 ONIONMIXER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하는 겸 창고의 공간에 대해서 좀 한번 간단하게 소개 겸 찍어볼까 해요. 이렇게 창가 쪽에 뭐 여러 가지 박스들이 좀 높이까지 쌓여 있기는 한데 어차피 다 사무실에서 사용된 박스들이겠죠. 이렇게 창가 쪽에 보면은 뭐 이렇게 작업용 테스트하는 랩탑들하고 저기 위쪽에 서버 등 뭐 이렇게 테스트용으로 쓰는 이제 작은 PC들이 있습니다. 가끔 가다가 창문으로 햇빛이 직광이 들어오거나 하면은 열을 많이 먹어서 뻗기도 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은 거의 쓸 일이 없지만 제슨 나노 같은 이런 것들이 있죠. 얘도 이렇게 꺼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서버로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리뷰를 작성한 키보드들을 좀 모아놓기도 하고, 저 아래는 조만간에 리뷰를 하긴 할 건데 대우의 RGB 모니터, MSX에 사용하던 RGB 모니터가 있습니다. 뭐 프린터가 있고, 그리고 이제 저쪽은 잘 요즘은 시간이 없어서 잘 사용하지 못하지만 이제 핸들이랑 기어 같은 걸 이렇게 거치해 놓은 세트가 있죠. 이쪽은 주로 작업할 때 쓰는데 이쪽에 인두, 그리고 desolder, 뭐 테스터기, 요거 같은 경우 이제 logic analyzer인데 거의 테스터기 레벨에서 끝내기 때문에 쓸 일은 없습니다. 요 아래쪽에 있는 거는 power generator죠. 그 DC 전압을 만들어내는, 직류 만들어내는 power generator고, 여기 있는 볼륨 같은 걸로 원하는 전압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 이제 매킨토시 장비들을 물려서 테스트할 때 사용을 하는 매킨토시용 모니터 그리고 키보드가 있고, 이 위쪽에는 이제 필요할 때 한 번씩 꺼내서 쓰는 앰프, 믹서 그런 것들이 좀 들어있죠. 요거는 이제 LCD로 작동하는 박모, 그리고 요 아래쪽에는 애플 2C 그리고 MSX X2가 있습니다. 여기는 SCART selector인데 요건 제가 나중에 한번 리뷰를 해드릴 거고, 요 같은 경우 이제 중고로 하나 가져온 LED TV 그리고 OSSC, 뭐 HDMI selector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작업할 때 용도별로 꺼내서 쓰는 랩탑들이 있고, 이 같은 경우는 어제 이제 지인에게서 받은 고택이 있죠. 이쪽은 이제 제가 사용하는 이제 주로 작업할 때 사용하는 책상인데, 이쪽에 있는 모니터들은 여기 있는 eGPU랑 같이 붙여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주로 그래픽 작업할 때 사용을 하고, 가운데 있는 모니터 4개가 이제 제가 주작업할 때 사용하는 그런 것들이죠. 저기 구석에 있는 게 게임용 PC, 그리고 여기 숨어져 있는 게 지인에게 선물 받은 방송 송출용 또는 녹화용 PC입니다.
동영상을 편집할 때 이쪽에서 많이 하죠. 그래서 게임용 PC를 켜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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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모니터 3개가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래쪽에는 엑스박스, 플스, 그리고 여기 스위치가 전부 다 여기에 보이는 HDMI selector로 다 연결이 되게 되어 있고, 이 밑에는 요 뒤쪽에 숨어져 있는 스피커를 대상으로 한 앰프, 그리고 오리지널 MT32, 사운드 캔버스, 그리고 MT32 파이, 이렇게 세 가지가 항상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이제 제가 주로 쓰는 사운드 이제 뭐 오디오 쪽 관련된 그런 이제 오디오 모듈이라고 하던가요? 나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오디오 모듈, 그리고 이 사운드들을 전부 다 이쪽 아래에 보이는 본체까지 싹 모아서 처리를 하는, 이 아래쪽은 주로 미디 모듈이 들어가 있고, 이 위쪽은 기타 다른 사운드들을 모아서 이제 요 사운드 모듈로 얹어주는 이제 그런 식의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요 같은 경우 이제 제가 가끔 가다가 이제 무선으로 이제 손을 쓰면서 녹음을 할 때 사용하는 리시버하고 transmitter입니다. 뭐 이런 정도들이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제가 케이블 같은 거 테스트를 할 때 사용하는 이제 각종 스카트, RGB21 이제 그런 것들이 있고, 요거는 아마 제가 나중에 리뷰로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그 미디를 WiDi라고 해서 미디를 꼽는 거예요. 어떤 얘기냐면 여기 있는 대오 MSX에서 미디를 꼽아서 무선으로 저쪽에 있는 미디 모듈로 신호를 날리는 겁니다. 이제 그런 식의 기능을 하는 것들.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작업은 이제 이쪽 테이블에서 좀 많이 이루어지죠. 여기에는 이제 주로 보는 책들, 뭐 한 번씩 꺼내서 보는 책들도 있는데, 이제 더 이상 책장이 좁아가지고 대략 분류대로 해놓기는 했습니다만 이렇게 옆쪽에 빼놓은 책들도 조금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저번에 당근에서 업어온 건데, 이 안쪽에 보면은 각종 DVD 롬들, 이제 플로피에 관련된 것들, 그리고 이제 파워 서플라이나 그런 것들이 이제 여분의 부품들이 들어가 있고, 여기 이제 보시면 IDE MO 드라이브하고 IDE zip 드라이브가 이렇게 있죠. 요것도 저번에 네이버 카페에서 중고로 누가 싸게 파시길래 정크로 몇 개 집어온 것들이 있습니다. 요 위에는 요거 이제 대부분 오디오 관련된 그런 케이블들이고, HDMI 케이블 같은 경우는 저 제일 아래쪽에 들어있고, 여기는 이제 얼마 전에 드론 라이센스 신청해서 시험을 봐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보기는 했습니다만, 이제 제 패친인 김현주님께서 주신 드론이 있습니다. 매빅이에요. 그래서 뭐 충전용 배터리 이런 것들이 있고, 여기 옆에는 이제 개인적으로 쓰는 좀 잡다한 것들, 여기 위에는 대부분 키보드 스위치나 아니면 공 CD 또는 공 DVD들이 들어있고, 다른 데는 이제 다 잡다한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테스트용으로 사용하는 POS 기계, 그리고 사진을 인쇄할 때 쓰는 거하고, 여기는 이제 사진기 가방들이 이렇게 있죠. 요거는 이제 샘플용으로 뭐 가끔 가다가 한 대 치기 위해서 업어온 샌드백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이 이제 디귿자로 되어 있는 부분이랑 여기에 일자로 되어 있는 부분이 대부분 제 수집품인데, 여기부터 한번 볼까요? 요 제일 아래쪽에는 SGI 테즈로 machine, 여기는 알파 DS10, 여기는 애플2 E 플래티넘, 그리고 여기는 넥스트, 여기는 애플2C 플러스, 그리고 요 앞쪽을 보면 이제 요건 IBM AIX7 machine, 선파이어 machine, 그리고 위쪽에는 이제 일반 X86, 아마도 뭐 i5나 i7 정도 되겠습니다만, 그런 이제 델 서버가, PC 서버가 하나가 있죠. 여기에는 이제 애플2 GS가 있고, 여기는 embedded 개발킷 예전에 중고로 하나 업어다 둔 게 있습니다. 여기 밑엔 공구들이 있고, 여기는 애플 TI북 G3, G4, G5가 이렇게 모여 있죠. 여기는 이제 US 그 파이어와이어 CD-ROM, 애플 거 외장 플로피, 패미컴용 FDD, 요건 제가 한번 영상으로 올린 적이 있죠. 그리고 넥스트 키보드들이나, 요거는 아마 조만간에 영상을 찍을 것 같은데 MDH10이라고 소니 MD 드라이브, SCSI로 연결하는 MD 드라이브입니다. 그래서 실제 데이터도 쓸 수 있고, 여기는 이제 제가 작업용으로 사용하는 플로피나 이제 뭐 SCSI, zip 드라이브 이런 것들을 모아놨죠. 이 위에는 얘도 XT, 얘는 386, 그리고 얘도 XT입니다. 얘는 일체형 XT고 얘는 본체가 따로 있는데 3.5인치의 경우 제가 고태를 꼽아놓기는 했습니다만 내부에 있는 인터페이스가 5.25 하나밖에 지원 안 하기 때문에 일단은 장식용으로 꼽아놓은 거예요. 요 두 개는 현재 수리를 해야 될 것, 그리고 얘는 그냥 일반 모니터입니다. 이 위에는 나중에 영상으로 한번 소개시켜 드리긴 할 건데 맥킨토시 포터블이 두 개가 들어있어요. 두 개가 다른 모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맥북 듀오의 이제 파워북 듀오죠. 파워북 듀오에 들어가는 같이 들어간 이제 듀오독 1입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이제 각종 뭐 부속품들이 들어있는 박스가 있죠. 여기는 맥킨토시 2CI, 여기는 애플 유닉스 AUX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트워크 카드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얘도 파워 맥킨토시, 그리고 얘는 PC 9821이나 이제 그쪽에서 사용하는 외장 플로피 드라이브. 여기도 이제 파워 맥킨토시 9500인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맥용 MO 드라이브 드라이버가 깔려 있어서 MO 드라이브를 맥에서 액세스할 수 있는 형태로 세팅이 되어 있는 거고요. 이 밑에는 이제 저 뒤에 가려져서 잘 안 보입니다만 맥킨토시 G4 큐브가 있습니다. 물론 안쪽에 SSD 작업은 해놓은 상태고요. 요거는 이제 G4 큐브와 같이 동작하는 디스플레이죠. 그래서 여기는 9821, 8801, 뭐 이제 8801 마크2, 8801 MA, 이 두 개는 다른 기종입니다. 얘가 좀 더 최신 기종이죠, 얘에 비해서는. 그 이제 9801 UF라고 그래서 얘가 이제 AT급으로 봐야 될까요? 한 386급으로 봐야 될까요? 여튼 얘네 둘은 9801, 얘네 둘은 8801 계열입니다. 이 아래쪽에는 맥킨토시 플러스 512K, 그리고 SE30, 맥킨토시 SE 이제 2 드라이브 모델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것들은 이제 플스2 정크 이제 부속용으로 모아놓은 것들, 그리고 저 밑에 보면 닌텐도 64가 있죠. 여기는 아마 플스2용 각종 케이블들을 모아놓은 것 같고, 얘 같은 경우 이제 게임큐브, 그리고 메가드라이브의 이제 위쪽에 꼽아서 옛날 이제 세가 마스터나 이런 게임을 즐길 수 있게 해주는 것들도 있고, 여기에 보시면은 요거 이제 소니 플레이스테이션 1의 무선 패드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 이제 복각기 또는 이제 좀 정품이 아닌 것들이 좀 위주로 되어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전원부를 하나 태워먹은 새턴, 그리고 이제 레트론이라고 해서 하이퍼킨에서 나온 이제 그런 머신들이 있고, 요거는 이제 PC 엔진의 뒤쪽에 사용하는 일종의 닥터처럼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슈퍼보이랑 포켓파미, 저 같은 경우는 일본에 있는 지인한테 포켓파미를 먼저 손에 넣었는데, 이제 그런 식의 포켓파미 일반 버전, 검은색 버전, 그리고 이제 이 슈퍼보이의 이게 오리지널 버전, 얘가 아마 패미콤 버전, 이제 색깔이 약간 틀린 정도입니다. 그렇게까지 특이하지 않아요. 그 얘 같은 경우는 메가드라이브 타워 미니라고 해서 그 메가드라이브 미니라고 복각기가 나온 거 있죠. 그 복각기의 위쪽에 이제 타워를 쌓을 수 있는 거를 미니어처 형태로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거고, 얘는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클래식, 얘는 네오지오 미니, 그리고 메가드라이브 컴팩트, 패미콤 컴팩트, 슈퍼 패미콤 컴팩트 이렇게 있죠. 여기는 이제 둘 다 조리품 같은 거고, 요 밑에 있는 건 애플 2C라고 박스는 되어 있지만 실제 내부에 들어가 있는 건 다른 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 저 안에 마티, 그리고 이제 3DO 아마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여기는 이제 플스3 좀 후기형 들어가 있고, 이제 각종 요 8801이나 타운즈 또는 68,000에서 사용하는 키보드들을 제가 이쪽에 모아놨고, 여기 같은 경우는 저도 아직 설치를 안 했지만 9821 정도에 설치할 수 있는 PCFX, 그러니까 98121에서 CD롬이 있는 기종의 경우는 PCFX 게임을 즐길 수가 있는데, 그걸 즐기기 위한 카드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 위에는 이제 반다이 피핀이 있고, 플레이용으로 하나 중고로 마련해둔 닌텐도 위가 있죠. 이거는 플레이스테이션 9만 번대, 그리고 이건 PS1, 그러니까 플레이스테이션 1의 PS1이라는 기종입니다. 아마 조만간에 리뷰가 다 올라갈 텐데, XRGB랑 프레임마이스터 같은 이제 이런 컨버터들, 그리고 세가 마스터 시스템, 슈퍼 패미콤, 그리고 방금 전에 설명드린 PCFX, 이거는 PC엔진 듀오 R, RGB 개조가 되어 있는 거고, PC엔진 터보 그래픽스, 그리고 닌텐도 위유 마리오 에디션, 그리고 네오지오 CD인데 얘는 Z 버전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느립니다. 그리고 이제 저기 위쪽에는 각종 팩들이 좀 모여 있고, 여기 이제 제가 쓰는 북스캐너 하나가 있죠. 여기에 있는 플스들은 전부 다 이미 다 제 책상 쪽에 설치되어 있는 거고, 여기에 이렇게 네모칸으로 되어 있는 요 박스들은 뭐 세가 새턴, 드림캐스트, 뭐 애플2용, 아니면 엑스박스 360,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잔뜩 모여 있습니다. 여기 옆은 대부분 디스플레이에 대한 건데, 여기는 애플 브라운관이죠. 브라운관 모델이고, 델 LCD 모니터, 그 이제 이 밑에 쪽에는 아이맥, 블루 머식이라고 하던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모델명이. 그래서 여기 안쪽에는 이제 게임팩들을 대부분 모아놓은 곳입니다. 물론 게임팩만 있는 게 아니라 정품 소프트웨어나 이런 것들도 있죠. 그래서 플스3의 경우는 나중에 그란투리스모를 한번 돌려보기 위해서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요거는 아까 저 녀석 박스니까 이렇게 해서 플스3는 작동이 가능한 상태로 일단 5대를 모아놓고는 있습니다. 원래 제 책상에 X2 대신 터보 R이 설치되어 있었지만, 터보 R GT가 설치되어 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 이제 동호회에서 공동 구매한 박스 안쪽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보관 중이기는 합니다. 이 위쪽에는 얘는 빈 박스예요.
여기 아래쪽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 가방들은 다 노트북입니다. 예, 다 노트북 수집한 것들이고, 아직까지는 액정에 그 식초 현상을 먹은 게 없기는 한데 조만간에 열어서 전기밥은 한번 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제일 위에 있는 거는 와콤 인튜어스 아마 1이나 2 정도 될 텐데, 얘는 저 SGI 머신에 붙여 가지고 쓰는 거고, 이 밑에 거는 와콤 인튜어스 4 PC에서 쓰는 거죠. 여기는 이제 로지텍 G27 핸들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지인한테 선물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쪽은 대부분 컨트롤러들이 많고, 이제 요거는 비행기 시뮬레이터를 쓸 때 사용하는 이제 HOTAS 스틱, 그리고 요거 이제 세가 새턴용 트윈 스틱, 여기는 드림캐스트용 트윈 스틱, 엑스박스 360용 트윈 스틱에 여기는 이제 가장 최근에 출시된 타니타의 트윈 스틱이죠. 타니타 사장이 만든 플스4용 트윈 스틱입니다. 저 위에는 이제 호리의 RAP 스틱이 한 두 개 정도 있죠. 그래서 요건 전차로고 컨트롤러라서 이제 대부분 여기에 있는 것들은 이제 게임 컨트롤러 쪽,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렇게 앞에 몇 번의 이사로 거의 망가진 것처럼 되어버려서 저도 대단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이래봬도 얘가 이제 플스3 개발자 킷, 플스2 개발자 킷, 플스3 개발자 킷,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나오미 2가 이 안쪽에 들어있어요. 요거랑 같이 해가지고 들어있는데 라즈베리 파이랑 연동할 수 있게 돼 있고, 요거는 PSP 개발자 키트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IBM RX 6000이라고 그래서 좀 클래식한 그 AIX 아마 5 정도가 작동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머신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PC 조립 부품들, 뭐 XT 관련된 그런 부품들도 있고, 여기 이제 XT ID도 여분으로 하나 구매해 둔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에 이렇게 여분으로 사용하는 테스트용 PC들이 있고, 이쪽에 68,000 이거 케이스만 있는 겁니다. 내부가 없어요, 얘는. 그래서 이제 케이스만 있는 거라든가, 여기 밑에는 이제 여분의 X2 부품용 구해놓은 것도, 이건 PDA 모음들, 요것도 아마 유튜브 영상을 하나만 찍기는 할 건데 PDA랑 관련된 각종 잡다한 액세서리들, 그리고 요거는 그 미니 디스크 관련된 것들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좀 제가 지내고 있는 곳에서 제가 소장하고 있는 것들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어떠신가요? 이 중에서 혹시 여러분들이 조금 더 빨리 보시고 싶고 궁금하신 게 있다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좀 그런 것들을 우선적으로 제가 이렇게 리뷰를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ONIONMIXER였습니다.